결혼식의 기쁨과 감동 속에서 장민호의 가족과 친척들은 신부를 맞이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순간은 장민호와 그의 신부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자 양가 가족에게도 큰 기쁨과 자부심으로 남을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습니다. 가까운 친척과 먼 길을 달려온 친구들까지 모두가 함께 모여 두 사람이 부부로서 새 삶을 시작하는 특별한 순간을 축하했습니다. 일. 가족과 친척들의 정성 어린 준비. 이 특별한 날을 위해 장민호의 가족들은 오랜 시간 준비하며 진심을 다했습니다. 그들은 이 결혼식이 단순한 의식을 넘어 양가가 기쁨을 나누고 친밀감을 쌓는 날이 되리길 바랐습니다. 가족들은 각 과정마다 꼼꼼하게 계획하고 준비했습니다. 꽃으로 장식된 차량, 선물, 친척들의 이동 일정 등 신부를 맞이하는 순간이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세부 사항을 세심하게 챙겼습니다. 이는 양가가 보여준 신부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과 존중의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랑과 감동으로 가득 찬 맞이의 순간. 신부를 맞이하는 순간 장민호의 가족과 친척들은 큰 기쁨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신부를 기다리는 공간은 웃음과 축복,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신부가 차량에서 내리는 순간 모든 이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장민호의 가족들은 신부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하나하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순간 신부는 새로운 가족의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새로운 삶을 향한 자신감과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에서 가족 결속의 의미. 장민호의 가족과 친척들이 신부를 맞이하는 것은 단순한 전통을 넘어 사랑과 결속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는 신랑과 신부를 향한 깊은 애정과 함께할 미래에 대한 지지의 메시지입니다. 가족들의 존재는 두 사람에게 결혼 생활의 시작을 응원하는 큰 힘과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약속이 되었습니다. 사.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의 메시지. 감동적인 신부 맞이 순간 가족과 친척들은 장민호와 그의 신부에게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습니다. 연로하신 가족들은 두 사람이 인생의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따뜻한 조언을 건넸습니다. 친척들과 친구들 또한 장민호의 가정이 평안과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축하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결혼식은 두 사람에게 새로운 시작이자 앞으로의 삶을 함께 걸어가는 서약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결론. 장민호의 가족과 친척들이 신부를 맞이한 순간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는 사랑과 결속, 강한 가족 정신을 상징하는 특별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를 통해 장민호가 비록 유명 연예인일지라도 가족애를 가장 소중히 여긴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연대가 그에게 힘이 되었고, 이제 장민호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